안녕하세요. 일류경매TV입니다. 오늘 보신 물건은 서귀포시 안덕면 덕수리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최초 감정가 약 5억 원에서 2회 유찰이 되면서 반값 경매로 진행되고 있는 물건인데요. 2차선 대로변에 접한 물건으로 교통 접근성이 아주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덕수리 쪽에서 농어촌 민박이나 실거주로 주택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물건 정보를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사건번호 2024 타경 27969, 주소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안덕면 덕수리 2129, 최저 입찰 금액은 2억 4,400만원 수준이며 대지는 약 181평이고 건물 면적은 약 47평입니다. 현장 확인을 통해서 외관을 보았을 때 넓은 마당과 넉넉한 주차 공간까지 확보되어 있었습니다. 준공 연도는 2000년도이고 입찰 기일은 25년 12월 9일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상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 있고 현재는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전부 점유 사용 중이고 임대차 관계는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관계는 비교적 깔끔한 편이며 명도에 있어서도 큰 무리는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본 물건의 남쪽으로는 산방산, 북동쪽으로는 한라산 조망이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제주공항에서 물건지까지 차량으로 40분 거리에 있고 모슬포항, 용머리 해안, 산방산 등 인근의 서귀포시 유명 관광지들이 많이 있는 곳이라 본 물건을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 시에도 관광객 수요가 충분하여 안정적인 매출도 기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본 물건은 인수되는 권리 없이 권리관계가 비교적 깔끔한 편입니다. 입찰 전 현장 방문을 통해 점유자를 확인하시고 명도에 대한 부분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입찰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현장 방문을 통해 실물을 꼭 확인하시고 시세 조사 및 수익률 분석을 통해 신중한 판단 후 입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보신 물건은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류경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